콩나물을 같이. 저희 쭈꾸미는 일단 너무 익히면 많이 질겨지니까 지금은 적당한 불 조절을 해서 지금 이 정도 익었을 때가 가장 맛있거든요. 그래서 깻잎하고 그다음에 무쌈, 그다음에 쭈꾸미를 저희 쭈반장 특제 소스가 있어요. 카레 소스하고 이제 과일 소스 있는데 이제 취향에 따라서 원하는 소스를 찍어서 이렇게 해서 드시는 게 가장 맛있어요. 네, 이게 제일 맛있어요. 쭈꾸미를 어느 정도 드신 다음에 이제 좀 드셨다 싶으시면 이제 사리를 식히셔가지고 야채하고 같이 이렇게 대패사리를 넣어서 양념이랑 같이 해서 드시면 지금 저희 쭈반장에서 제일 많이 나가는 사리 중에 하나거든요. 우연하게 이제 아는 동생이 이제 순대를 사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찹쌀 순대를 사갖고 왔는데 이제 순대를 먹다가 쭈꾸미 한번 넣어서 먹어보면 어떨까 생각해서 넣어서 먹어봤는데 맛이 되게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 그러면 이거 이 순대사리를 넣어서 이제 손님들한테 한번 공급해보자 해서 공급했는데 지금 굉장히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패사리 못지않게 지금 순대사리가 굉장히 인기 있게 많이 나가고 있어요.